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표현을 알아볼 건데요. 몇 가지, 몇 개 알아볼 겁니다. 뭐, 저 제목은 하나만 나와 있지만, 아, 첫 번째는 out of 또는 beyond, 넘어 있다는 거죠. 벗어나 있다, 넘어, 넘어 있다. One's depth, depth는 깊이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물 속에 들어가면 자기 키보다, 깊이는, 기, 깊이라고 하는 게 뭐 키라고 얘기하면 돼요. 자기 키를 넘어서는 거예요. Beyond. 그러면 역량이 부족한 거죠. 힘든 거죠. 거기서 버티기가 어려운 거죠. 어, 자기 역량, 키에, 키를 넘어선다. 그런 뜻에서 역량이 딸린다. 이런 거죠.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He had come for nothing. 그는 왔다. 그 아무것도 못 얻고. 라고 니콜라스는 생각했다. In disgust. 뭐, 혐오보다는 자기가 뭐, 짜증나게, 뭐 이런 건데요. As he gazed down, disgust가 좋은 표현이 있는데 말이 생각이 갑자기 말이 생각이 안 나요. 자, 내려가 보죠. 말이 생각이 안 나면 내려가 봐야죠. 내려가 볼까요? 음. 아, 진저리 나게 어? 질렸다는 뜻이 in disgust가 진저리 나서 얼굴을 찡그리며 그런 뜻이네요. 에, 혐오는 아니고요. 어, 아무튼 뭐 그런 정도의 뜻이네요. 음. 어, 진저리가 나, 나, 나게 에, 생각을 했다 이런 거죠. As he gazed down, gazed down the surf죠. 파도를 내려다 응시하면서 crashing, the, crashing on the rocks below, 아래쪽 바위에 부딪히고 있는 에, 파도를 쳐다보면서 넌덜머리가 난다는 듯이 얘기 생각했다는 거죠. 자신은 come for nothing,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이 왔다 이런 거죠. 음, no wonder, no one would want to kill Neil Calder. 누구도 닐 칼더를 죽이기를 원치 않을 것이다. She was no more likely, 양쪽 부정이죠. No more than no less than 아니고 no more than이니까 양쪽 부정. 에, 그녀는 connected to 가르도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지가 않다. That big elf, 눈이 큰 엘프, 그 장난꾸러기, 뭐 어린애 이런 뜻이에요. She was lavishing. 그때 아낌없이 주고 있는 거죠. French pastry와 애정을 잔뜩 없이 부어주고 있는 그 눈이 큰 눈망울이 큰 아이도 아이가 그렇지 않은 거와 마찬가지로 그런 거죠. 어, 에, 연결될 수가 없다. 이거 이거는 여기에 이, 이 주어가 주어가 가르도하고 연결돼 있지 않듯이 그녀도 또한 연결돼 있지 않았다 그런 뜻이죠. The target, 여기 타겟이 있다면 그것은 카빈스키일 거다. As said the emerging Russian state.
에, emerging 새로 등장 새로 등장한 러시안 구 러시아 국가의 수장으로서 he had the power to be either a cash cow, cash cow라 그래요. 에, 그는 either 뭐뭐이거나 극단적으로 troublesome, 가르도에게 골치 아픈 존재, 에, 존재가 될 수 있는 그런 힘을 지니고 있다는 거죠. 수입원 cash cow라고 해요. 닐 칼더 wouldn't be considered 음, 누구에게도 어, 닐 칼더는 아, 에, 뭐 이 골치 골칫거리로 여겨지지는 않을 것이다. He had known the answer all the questions he had asked her. 그는 에, 그가 질문을 했던 모든 그 물었던 그녀에게 물었던 모든 질문에 모든 질문의 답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he had to see 그녀의 반응을 보기를 원했던 것이다. He had been watching uh, he had been watching 어, 오, 저녁 내내 그녀를 살펴보았고 it was clear 분명했다. She was nice shy. 아, 멋지고 부끄러움을 타는 여자. Totally out of her 음, even with fairly innocuous 상당히 그 순진해 보이는 죄가 없어 보이는 상어들, 아래층의 상어들과도 에, 심지어 이들하고도 어, 전적으로 그녀의 뭐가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음, 예, 그런 쪽도 뭐 하고도 영향이 못 미칠 거다. 뭐 그런 뜻이에요. 자, 제가 이거는 뒤에 뭐 뭐라고 나오나요? 어, 밑에 풀이 볼까요? B와 E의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라고 나오죠. E, E를, E를 보면 또 여기 나와 있죠. Out of. 아, 예, 이건 아까도 이 본문에 되어졌던 역량에 못 미친다. 그들도 다를 수가 없다. 이런 거죠. He couldn't imagine her. 에, 그는 그녀가 enough influence, 뇌물을 보장할 정도의 충분한 영향력을 가졌다고 상상할 수도 없었다. She would never been able to deal one in one on one이죠. 일 대일 붙어서라는 거 on을 씁니다. One on one. 가르도와 일 대일로 붙는다는 것은 결코 있을 수가 없었다. 이런 거죠. 자, 다음 거 볼까요? Univer 대학 교육은 sacred cow죠. 아까는 cash cow죠. 현금줄, 돈줄 이거. 이거는 성우라고 하는 거죠. 인도에서 나오는 소를 안 죽이잖아요. 얘네들은. 스미스 family의 성우였다. 요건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대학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죠. Pride is regarded 실패자로 여겨졌다. 음, 어가 붙은 게 실패자죠. Because he left school at sixteen. 어, 열여섯 살에 학교를 그만뒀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에, sacred cow, 성우라고 하는 거고 cash cow가 있었습니다. I asked 알렉스에게 물었다는 거죠. Consult on this project에 대해서 consult 하라고. 왜냐하면 it's a bit out of my depth죠. 내, 내 역량에 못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걔한테 알렉스에게 부탁했다. 그런 뜻이 되겠죠. 음, 쭉 내려가 봅시다.
예, in disgust 저도 다시 외워야 되겠습니다. In disgust 이거 왜 자꾸 까먹으니까요. 혐오만 자꾸 생각나는 거예요. 혐오가 아니고 질려 질려서 질 진저리가 나서 질려서 얼굴 찡그리며 for nothing은 무료로 거저도 되지만 까닭 없이 헛되이 이런 뜻도 되는 거고 본문에서는 무료로 한 거고 헛되이 헛되이 왔다는 거죠. 아무 소득도 없이. 엘프는 여러분이 뭐 음, 그 뭐예요, 왕의 거기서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왕 저기 뭐예요, 왕의 귀환인가 뭔가 반지의 링, 아, 뭐 반지가 링이죠. 어, <laughs> 아무튼 거기 나오죠. 어, 반지의 제왕인가 뭐 거기서 나오죠. 엘프. 어, 요 작은 요정이긴 하지만 에, 작은 꼬마도 되고 페이스트리 페이스트리 빵 과자. 에, no more likely는 양쪽 부정이라 그러죠. No less likely than이었다면 양쪽 긍정이 되겠죠. Cash cow는 현금원, 수지 맞는 거. Sacred cow 힌두교에서 성우, 신성지대의 비판이나 공격이나 허용이 되지 않는 생각이나 사람 조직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이 에, 대학교 교육은 어, 이거 뭐 아까 무슨 교육이라서 대학 교육이라고 했죠? 대학교하고는 성우 같은 그런 개념이다 이런 거죠. Out of 또는 beyond one's depth 키가 넘는, 깊어서 키가 넘는, 이해할 수 없는, 따라서 거꾸로 보면 역량이 부족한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물속에 빠지면 자기 키보다 깊은 데서 나온 표현이에요. Children should be supervised when out of their depth인 거죠. 애들이 그들의 키보다 벗어난 것, 키보다 깊은 곳에 있을 때는 살펴야 한다 이런 거죠. You know you are really out of your depth. 이 프로젝트에서 당신은 역량이 부족하시는 거 아시죠? Her boss seem to be out of depth. 상, 그녀의 상사는 역량이 딸리는 것 같다. One on one. 맨투맨은 남자 대 남자고 일 대일은 한 명 대 한 명으로 붙는다는 거예요. On이 몸이 붙는 걸 말하죠. 음, put it on. 그건 그 몸 위에다가 걸치라는 거냐. 그거 입어. 그런 뜻 아니겠어요? The best talk with him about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일 대일로 얘기해 보는 게 최선이야. 이런 거죠. 남자 대 남자, 남자로서 이런 뜻이 아니고, 하긴 뭐 맨투맨이라고 여자가 말을, 이 말을 못하는 건 아니지만요. 써요. 예, I played against San, 산티아고와 일 대일, 일 대일 농구 게임을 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에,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